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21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계획은 무엇인가, 내 인생의 계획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유산 분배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형에게 말하여서 아버지의 유산을 자신에게도 나누어 주도록 말씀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나눌 유산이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이 동생도 돈이 없는 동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라면 예수님께서 탐심에 대해서, 욕심에 대해서 말씀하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형이 더 많은 유산을 받은 것으로 인해서 불쾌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좀 말해서 나도 좀 더 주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13절에서 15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모든 온갖 종류의 욕심을 물리쳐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탐심, 모든 욕심을 조심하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그 사람의 생명이 그 사람이 소유하는 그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고 강조하십니다. 돈이 많다고 오래 사는 것은 아니죠. 넓고 큰 집에 산다라고 그 사람이 오래 사는 것도 아닙니다. 의외로 부자들이 일찍 죽습니다. 돈 때문에 온갖 갈등, 그렇죠? 여러 가지 갈등들이 많아요. 스트레스 이로 인해서 일찍 죽는 경우도 많고요. 또 마음고생이 많죠. 뭐 하나 결정할 때마다 돈이 많을수록 하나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회사의 운명이 결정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고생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온갖 병에 시달리다가 죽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물론 훌륭한 의사들이라든가 시설이 좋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긴 하지만요, 말년이 그렇게 좋은 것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재벌들의 말년들 보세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소유의 넉넉함이 그 사람의 생명에 영향을 미치는 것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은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습니다. 욕심이 오히려 더 많은 갈등과요, 더 많은 미움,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온갖 질병으로 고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탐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리석은 한 부자에 대한 예화를 들고 계십니다. 어쩌면 이 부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계획이 우리의 보편적인 생각이요 계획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와닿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도 직장 생활을 하거나 비즈니스를 하면은 어떤 목표를 갖습니까?
계속 직장에서 승진을 하거나 비즈니스가 잘 되면 좋은 집도 사고 좋은 차도 사고 재산을 좀 충분히 모아가지고 은퇴한 후에 편하게 먹고 마시며 즐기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이 부자의 마음은 우리 모두의 마음과 같습니다. 16절에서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기를 내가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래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하리라 하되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부자는 밭에서 소출을 풍성하게 얻은 것을 보게 되면 농사를 짓는 부자였습니다. 그의 곡식을 쌓아둘 정도로 많은 곡식을 풍년을 얻었어요. 곡간이 부족할 정도로 많은 재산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큰 창고가 필요할 정도로 이 사람이 새로운 계획을 잡습니다. 재산을 쌓아둘 수 있는 더 넓은 곡간을 짓고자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에게, 자기 자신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내가 충분히 재산을 모았으니까 평안히 쉬고 그 다음에 먹고 마시고 좀 즐기면서 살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성공을 하면은 편안히 쉬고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뼈 빠지게요, 젊은 시절에 일하고 고생하고 재산을 모아놓고 난 다음에요, 누리면서 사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요, 누릴 만한 때가 되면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죠. 몸이 약해져요. 모아놓은 돈을 다 쓰고 죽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힘들게 모은 돈을요, 의사에게 주고 병치료하다가 또 양로원이라든가 좋은 시설에 두다 보니까 병원 가는 일에 돈 쓰게 되고, 재산이 많으면 그 재산 관리인들에게 돈을 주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지 못하고 죽는 경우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그렇게 많은 재산을 모아놨지만 어느 한순간 한날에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부자와 다를까요? 이 부자처럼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큰 부자가 되면 잘 먹고 잘 마시고 즐겁게 인생을 살고자 하는 것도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심지어 목사들도 있어요. 목사들도 목회 은퇴하고 나면 편하게 쉬고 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게 보편적인 사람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탐심이라고 말해요. 그런 생각이 탐심이라고 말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어리석은 부자를 통해서 어리석은 생각, 어리석은 생각이라고 말씀하세요.
이 땅에 살면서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인생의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탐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는 부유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는 부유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탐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탐심, 욕심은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생각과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탐심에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없어요. 탐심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 탐심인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인생 자체가 탐심의 인생, 욕심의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21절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 어리석은 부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런 사람이 온갖 탐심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 자신에게 부유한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자가 어떻게 창고에 쌓아둘 수 없을 정도로 큰 많은 재산을 얻게 되었습니까? 이 사람은 농사를 지었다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농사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다 그렇죠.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면 잘 될 수가 없어요. 농사를 지으셨는데 소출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폭풍과 병충해를 막아주셨기 때문에 풍성한 소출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요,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부자가 된 거예요. 큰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은혜로 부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축복하시고 풍성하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이것만큼도 없어요. 조금도 없어요. 전혀 없는 것을 보게 돼요. 그냥 주신 은혜, 주신 축복 가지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마음밖에 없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좀 부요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어느 분도 그러더라고요. 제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데 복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 이용하는 경우가 <laughs> 참 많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연말에 고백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하나님께 왜 의지하고 기도합니까? 우리 자신의 탐심을 위해서 하나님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신 축복, 주신 은혜 얼마나 많습니까? 이 생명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의 삶을 추구하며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 주신 은혜 아닙니까? 지금까지 이 건강한 몸과 움직일 수 있는 손발이 있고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아닙니까? 이것을 가지고 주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신 이 은혜와 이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쓸 것인가 더 생각하고 고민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생각과 계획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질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심의 어두움이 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시고 주님께 부요한 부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살면서 생명도 내가 모은 재산도 내가 키운 내 자녀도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나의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축복을 주시고 이 모든 것에 은혜를 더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가끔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넉넉한 마음을 이용해서 우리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할 때도 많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온갖 욕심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께 부요한 자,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교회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전하는 일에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